지금부터 드리는 나이는 잘 들으셔야 돼요. 요 두 나이 때는요, 세상 없어도 저승사자직을 풀어내세요. 저승사자와 내가 동고동락을 1년을 같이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만큼 해운년이 불길한 해운년이다. 어쨌거나 인간 세상에서 생이별을 해야 되는 해운년이다. 37살짜리는 사고수가 보여. 내가 잘못돼도 어떻게? 교통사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2025년 을사년 음력 1월, 2월, 3월 우리 뱀띠분들의 운세, 좋은 점과 나쁜 점.
네. 네. 우리 올해 뱀띠들이 어느 나이 때는 굉장히 불운이고 어느 나이 때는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나쁜 소리 들으면 그 뒤에 또 기분 좋은 소리가 묻힐 수가 있으니까 이왕이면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뱀띠를 먼저 얘기를 해줄게요.
아니, 선생님, 근데
을사생 뱀띠요. 61 되신 분들이 그나마 좀 낫네요. 그게 좋은 기운은 아니에요. 좋은 기운은 아닌데 올해는 프로테주로 100에서 좋은 기운이 얼마예요? 그러면 30밖에 안 돼. 올해 한갑 기운이 을사생 뱀띠들이 기운이 그만큼 기울었어요. 그나마 그 뱀띠 중에 괜찮다고 내가 먼저 선정을 한 나이가 61 이제 한갑들이 그나마 조금 괜찮은 건데 이 사람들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간단하게 그냥 들으세요. 그냥 안 좋은 기운은 우리가 항상 얘기했지만 홍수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속세계에서는 홍수막이라는 게 있는데 이분들은 꼭 하세요. 이분들은 그래도 기운이 나쁜 기운이 많이 도사리고 있는 해운년이고요. 그 다음에 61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운기가 별로 안 좋다고. 자, 지금부터 드리는 나이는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들으셔야 되는데, 자, 일단은 계사생 뱀띠가 73살이고요. 그 다음에 37 기사생 뱀띠가 있습니다. 요 두 분들은 37살하고 73살이에요. 73살 거꾸로 하면 37이죠. 그쵸? 요 두 나이 때는요, 세상 없어도 저승사자직을 풀어내세요. 그게 뭐냐? 저승사자직이라고 하는 것은요, 저승사자와 내가 동고동락을 1년을 같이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만큼 해운년이 불길한 해운년이다. 특히나 자, 73살, 37살은 37살이 진짜 잘못되면 요절이라 하겠죠. 그렇죠? 73살은 아직도 세상을 더 사셔도 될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저승사자 요괴에 의해 갖고 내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사랑하는 가족을 어쨌거나 인간 세상에서 생이별을 해야 되는 해운년이다. 내 아들이든 내 남편이든 내 와이프든 내 형제든 간에 누군가는 이 해운년을 감싸가고 가야 된다. 저승사자직을 풀지 않으면 그렇게 위험한 해운년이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 37살짜리는 분명히 말하지만 꼭 푸셔야 돼요. 왜서냐? 사고수가 보여. 내가 잘못돼도 어떻게? 교통사고. 그냥 한 번에 그냥 교통사고. 그만큼 저승사자직은 무서워요. 저승사자직은 너 갈래 안 갈래 타협하는 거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딱 꺾어버리면 가는 거예요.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특히나 37 젊은 기사생 뱀띠들은요, 세상 없어도 돈 없으면 부모한테라도 살려달라고 매달리세요. 그렇게 꼭 푸셔야 돼요. 그 다음에 73살 되신 분들은 그냥 무조건 뭐 내가 뭐 살 만큼 살았지 아니요. 사람이 진짜 막상 내가 죽음에 다가오면요, 누구라도 붙잡고 하루라도 더 살고 싶은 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아직까지 73은 돌아가시기가 너무 젊은 나이니까 어떻게든 기사생 풀어내시고요. 자, 그 다음에 49살 정사생 뱀띠가 있어요. 정사생 뱀띠가 49살인데 이 사람들이 아홉 수 중에 악수예요. 아홉 수가 나쁜 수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49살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대부분 젊은 층에서 가시는 분들 보면요, 49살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분들은 저승 사자직은 아니지만 그만큼 위험한 아홉 수니까 이 사람들은 세상 없어도 풀어내셔요. 홍수매기로 풀어내시던 저승사자직을 풀어내시던 좌우당과 이 사람들은 내 운명에 대해서 아홉 수는 반드시 풀고 나가세요. 그래야만 무해무탈하고 아니면 와르르 돈도 무너지고 금전도 하고 또 이런 나이는 자살기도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가 비관해서 자살하는 거야. 우울증이 있어서 여성분들은 우울증이 좀 많이 있겠지만 남자들은 내가 살아도 너무너무 힘이 들으니까 고달퍼서 자살직 하는 거야. 내 스스로가 비관 자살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나이 때는 어떻게 됐든 살아야 돼. 왜 죽습니까? 힘이 들어도 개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는 이승이 낫다고 했어요. 죽을 욕심 반만 갖고 살라고 그랬으니까 49살은 꼭 나쁜 거 아홉 수 제쳐내시고 나가세요. 그래서 힘을 좀 받으세요. 아시겠죠? 올해는 대체적으로 안 좋아요. 올해 뱀띠 분들이 너무나도 안 좋은 중에 진짜 최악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나마도 괜찮다고 잡아낸 게 61살이고 나머지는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무서워요, 무서워. 저는 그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고 유튜브를 보시고 부디부디 해결책을 좋은 해결 방안을 찾아갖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천연사의 희망이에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